자, 도답영어 이순기입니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G sixteen number one. The modern pin tumbler cylinder. 현대의 핀 텀블러 실린더 자물쇠는 was invented, 발명되었습니다. By an American locksmith. 미국의 locksmith 대장 어, 자물쇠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자물쇠 제조공에 의해 named 어, 리누스 예일 주니어, 예, 리누스 예일 이 세죠. 라고 하는 in eighteen sixty-five, 천팔백육십오 년에 notches는 여기서는 홈입니다. In the key, 홈에 있는 홈은 fit, 들어맞습니다. The pin, 어, 핀에 so that 뭐뭐하기 위하여죠. When the key lifts the pin, 키가 열쇠가 핀을 들어 올릴 때 the lock can turn, 어, 자물쇠가 돌 수 있도록 핀에 딱 들어맞는다 이거죠. A key to this type of lock, 이러한 유형의 자물쇠에 대한 열쇠는 must be exact, must be 뭐뭐 임, 어, 여기서는 뭐 원래 뭐뭐임에 틀림없다는데 여기서는 뭐뭐여야 한다죠. exact, 정확해야만 한다. For, 왜냐하면이죠. 왜 왜냐하면 for it is as much as a half millimeter, 영 점 오 밀리미터만큼 off는 떨어져 있다죠. 떨어져 있다면 the key will not work, 열쇠는 작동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예, 가볍, 어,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So that 뭐뭐하기 위하여죠. 어, 그리고 원래 must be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는데 여기서는 그냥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얘기죠. 정확해야만 한다. for가 접속할 때는 왜냐하면이고요. 예, 뭐 자물쇠 어, 작동 원리를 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